보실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기본적으로 기도 생활을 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하라고 권함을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장 듣기로 아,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신다, 이것을 주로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물론 성경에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전혀 너희에게 해가 없을 것이다 하는 말씀만 받으면은 또 너희가 핍박을 받으리라는 말씀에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성경은 앞과 뒤를 잘 연결해서 본래 중심이 뭐냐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동이 있으면 서가 있고 추울 때가 있으면 따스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편협적으로 믿는 것은 자기 욕구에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그건 실패합니다. 그런 신앙은 좌절하게 되고 유익하지도 않아요, 자기에게. 그래서 어, 기도 응답의 요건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뭐 구하기만 하면 된다, 너무 일방적으로 그렇게 가면은 뭐 안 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안 되면 뭐 하나님 없는가 보다까지 갈 수 있는 비약되는 그런 심정이 우리 사람에게 못돼 먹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지식적으로 잘못 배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응답의 요건으로 어, 분명하게 해둬야 할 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기 전입니다. 책망받을 것을 회개를 해버려야 돼요. 내가 책망받을 것이 있다. 그럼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서 뭘 얻으려면은. 그렇게 치면 전부 뭐 기도하다가 시간 다 갈걸요. 사실이죠. 뭐 회개할 게 막 쌓여가지고. 그러니까 응답을 못 받지. 변명하면 안 됩니다. 응답이 늦은 거하고 응답을 못 받은 거하고는 틀립니다. 아유, 그래 생각하면 언제 회개하고 다 응답을 받겠습니까? 맞아요. 응답 못 받아요. 그게 내 말이거나 우리의 정서가 아니고 우리의 생각들로 가지고 답할 게 아니고 성경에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을 담대함으로 나아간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회개가 없이 예수를 믿는다는 말도 원래 안 맞아요. 마가 일 장 십오 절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어요. 예수 믿는다고 나와가지고 한 번도 회개한 적도 없고, 회개는 어떻게 보면 사람마다 좀 달라도 눈물 없이 어떻게 회개하죠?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다. 그런데도요, 직분을 가지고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요. 나중에요, 완전히 깨어지고 눈물 흘릴 때가 있어요. 내가 예수 믿은 지 수십, 수십 년이 되고 수년이 되고 오늘에서 내가 은혜를 받았다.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은혜 받는 것이 늦은 사람도 있고요. 아예 처음부터 일찍 온 사람도 있어요. 그 제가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보나 주석가들의 이야기들을 보나 눈물 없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느냐는 거지. 나는 죄인이고 정말 죄인이다. 뭐 사회에서 큰 죄를 지어가지고서 잡혀갈 때도요, 눈이 맹송맹송 전혀 잘못도 없는 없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그 사람을 뻔뻔하다 그러잖아요. 놀라운 거는 지옥 갈 죄가 얼마나 있는지는 우리 평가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옥 갈 놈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용서해주고 아들이 그것도 그냥 봐준다 이게 아니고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건데, 아들을 우리 보는 앞에서 현장에서 못을 박아서 피를 흘려 죽였다. 그 나를 건져줬다. 불구덩이 가는 놈을 건져줬다. 눈이 맹송맹송하게 반질반질해가지고 하나님 안녕 감사합니다 이러고 예수 믿으면 뻔뻔한 교인이 되겠지. 뭔가 다릅니까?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습니까? 근데 놀라운 것은 뻔뻔하게 그렇게 믿는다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믿으면 된다 그러니까. 그런데 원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인격적인 하나님이고 어떤 사실을 놓고 구원을 시켰는데 그걸 그렇게 뻔뻔하게 믿습니다. 그 한마디로 결정이 나다 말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네 살을 빼고 회개하고 금식을 하고 돈을 많이 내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양심상 그런 운동이 하나도 없이 어떻게 믿어서 하나님 자녀가 됐고 그렇게 <laughs> 얘기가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죠. 눈물 없이 회개 없이 감사 없이 어떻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느냐는 거죠. 이상하잖아요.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게. 생리상. 무슨 변명을 할 겁니까? 그렇지 않아도 성경에는 아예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책망받을 것이 있으면 안 되고 책망받을 것이 없을 때 담대히 나아가서 뭘 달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이사야 일 장 십오 절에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세상에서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하고 해놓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안 듣는다는, 귀를 막는다는 거예요. 왜? 네가 기도하는 것이 죄를 안고 있기 때문에 못 들어준다는 거예요. 아이가 배고파서 떡을 주시오, 밥을 주시오. 손을 내밀 때 손이 더러우면 거기에 뭘 나을 수가 없잖아요. 손을 씻고 받으라. 그 반대로 뭐 육신적인 이야기는 줄 수는 있지만은 더러워진 손 위에 누가 좋은 것을 얹어주고 싶겠어요? 그것이 씻고 흔한 물에 가지고 손 씻고 다오 하는 사람하고 더럽게 가지고 아무 뜻도 없이 주시오 이라는 거하고 누구에게 손이 가겠습니까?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기도원에서 기도를 하거나 삼 일 금식을 하거나 무슨 철야 기도를 하거나 작정을 이제 해서 특별히 어, 기도를 하려고 할 때에 뭐 목표가 있어서 기도를 하겠죠. 발등에 불이 떨어지거나 뭐 이런 일이 있는데 기도를 한다. 대부분 기도하다가 회개해요. 왜냐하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음성을 듣고 정말 응답을 받으려니까 마음의 부담이 막 자꾸 막 일어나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그거 회개하니라고. 기도 시작할 때는 다른 목표가 있었는데 쭉 하다가 보면은 회개하고 겸손해져요. 이제 응답받을 준비가 되는 거죠. 이래서 이것은 교단을 초월해서 신학을 어떻게 보면 그런 논쟁을 초월해서 적어도 사람이 성결하신 하나님을 만난다면서 더럽게 해가지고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데도 옷차림이 달라요. 만나게 되는 대상마다 다르죠. 어른을 만나는 것과 친구를 만날 때 옷이 같겠습니까? 임금을 만나러 가는 사람이 뭐 밭에서 일하다가 물론 열심히 하는 건 좋죠. 그렇죠. 뭐 그 옷으로 가는 건 예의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마음의 옷, 하나님을 만나는 예의에 대한 옷도 성경에 있어. 믿음의 옷이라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꼭 잔치집에 비유하는데 임금이 사람들을 초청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예복을 입고 들어가도록 입장을 하도록 했었습니다. 그래서 입구에서 옷을 얻어서 입든지 이래서 예복을 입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뭐 허술하게 들어온 거예요, 한 사람이. 잔치라 해가지고. 근데 쫓김을 받았어요. 내가 쫓김을 받았어요. 예복이 없이 들어왔다고. 이게 뭔가 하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에 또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응답을 받고 신앙생활 은혜를 받고 하려면은 하나님의 신을 마음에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옷이라는 거예요. 의의 옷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마음 자세를 말해요. 마음의 옷을 입었듯이 마음의 자세. 갑자기 좋은 옷 입고 뽐내고 싶고, 남자도 그렇지만 여자는 더더욱 그렇겠죠. 좋은 옷을 입으면 화려하게 아주 멋있게 입고 바깥에 이렇게 나, 나서고 싶고 또 그런 옷의 사람이고 싶잖아요. 의사는 의사복을 입고 강도짓을 하면 안 어울리죠. 모양이. 의사의 가운을 입고 치고받고 싸우는 장면이 연출되면 우습잖아요. 안 맞잖아요. 그와 같이 우리가 어떤 옷을 입는 데 따라서 군인이 군인 옷을 입고 술을 먹고 해로해로 하면 참 환멸이 오죠. 그래서는 되겠습니까? 휴가 와서 그것도 아니고.
옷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 직업을 또는 바라보는 사람들의 그 인식을 어, 주는 거죠. 옷은. 그와 같이 그 제복이 주듯이 믿음의 옷이라는 것도 있다는 거죠. 알아듣기 쉽게 말하자면 우리 마음 자세가 발라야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데 원만해진다 하는 뜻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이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때에 책망받을 내 마음의 옷이냐, 책망받을 나, 나가 뭐가 있느냐 하는 것을 보고 들것 털고 씻을 씻고 갈아입으면 갈아입고 이래가지고 사람을 만나듯이 하나님을 대할 때에 그래라는 거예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서도 이것을 간과하고 그냥 무턱대고 주시옵소서 밤새도록 고함만 질렀지 아무것도 안 되고 그런 사람이 되지 말자는 거죠. 두 번째로 또 우리가 응답을 받을 요건에서 본문에 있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렇게 나오는데 계명을 지키고 행해야 된다는 말인데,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그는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구했을 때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뭘 행했어요? 예수 믿고 하나님께 드림이 뭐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이 있느냐고요. 그럼 예수 믿고 교회 잘 다닌다. 그거 말고 그건 다 하는 거고, 하나님을 위해서 가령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너무 감사해서 헌금을 엄청나게 한 적이 있습니까? 너무 감사해서 집터를 내놨습니까? 너무 감사해서 뭐, 뭐 그런 거. 예를 들어서 제대로 된 거. 직장을 너무 감사해서 술 장사하는 때려 치우고 다른 걸 했다. 너무 감사해서 주일 성수하기 위해서 직업을 바꿨다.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세상적으로는 손해가 되는데 이렇게 저렇게 했다 하는 것이 이력서, 이력, 신앙 이력이 있습니까? 이력서에 기록할 만한. 내가 왜 이걸 묻나 하면은 오늘 하루 잘하고 내일 복을 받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요, 무엇을 하나님께 작정하고 헌신적으로 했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력이 있음으로 평생 복을 주세요. 그게 없으면 늘 항상, 늘 항상 기도 또 해야 되고 늘 그것뿐이죠. 그러나 누구나 뼈아픈, 누구나 정말 간증할 만한 아픔에 고통에 연단의 시간은 오게 마련입니다. 그걸 피해버려서 그렇지, 그대로 주의 뜻대로 가면은 누구나 빠른 시간에 간증거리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만난다니까요. 반드시 하나님은 선택한 자들마다 트레이닝을 해요. 그리고 자기 자녀들 삼는 때마다 매질을 한다고 그랬어요. 히브리서에. 그래서 누구나 꼭 같은 그런 자식으로서 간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전혀 그런 일이었다. 이거는 뭔가 어, 믿음의 그 성격상 하나님 자녀다움에 대해서 자기 정체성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못 만났다고 할 수 있고요. 간증거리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영생구원도 회개하고 믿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도 율법에 기록되어 있던 행위규약은 아니지만 예수를 믿는 일관된 삶의 패턴이 잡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석 달 열흘 만에 한번 교회 와서 예수 믿는다. 또 한 일 년 있다 크리스마스 때 와가지고 예수 믿는다. 이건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 그날부터 완전히 생활 규모가 다릅니다. 예, 바라보는 법칙이 다르고 평가가 다르고 자기 관리가 달라져요. 뭐 복을 받기 위해서보다 예수 믿는다는 자체부터 그렇게 생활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는 겁니다. 안 그러고 그냥 계속해서 믿습니다. 주시옵소서. 이건 미신이에요. 교회 안에서 미신으로 믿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믿는 거예요. 요새는 또 적극적 사고방식이라고 철학적 심리를 학을 동원해가지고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회개부터 해라. 회개부터 해라. 안 들린다 그 소리 이러고 있을걸요. 마태오 육 장 팔 절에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아시느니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될 것을 필요한 것을 말하자면 알고 계세요. 근데 왜 안 주시지? 이렇게 하고 이제 기도한다? 그거를 이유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되는, 그것을 받아서 누려야 하는 어떤 사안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직 아니라든지, 그건 이제 응답이 그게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 조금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것 뿐이지 회개를 하지 않으면 아예 뭐 닫아놓고 작업을 안 하시죠, 하나님은. 이래서 기도 응답에 대해서 그 요건을, 하나님이 정하신 요건을 알고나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내리 그냥 다 주시옵소서 가령 산기도를 하러 갔다. 그러면 끊어서 생각해서 절반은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다. 이러고 있어야지. 적어도 양심적으로 뭐 주시옵소서 하면 주겠지. 이, 이 생각하면 안 된다 말이야, 처음부터. 누가 그 생각을 믿지 마라 합니까? 믿어야죠. 그러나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응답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반성의 시간을 절반하고 삼 일 금식하면 하루 반은 그 그냥 회개하는 쪽으로만 가겠다. 아예 목표는 뒤에 하고. 그래 하나님께서 이제 구해라. 하는 정도의 양심 마음을 열어주시는 순간이 오면 그때부터 이제 달라고 하면 그게 얼추 맞다고 봐야지. 이래서 기도의 응답의 요건이 있는가? 그냥 기도하면 되지 않는가? 이것을 이제 두 가지로 생각하게 되는데, 그냥 구하라 주실 것이요. 마태 칠 장 칠 절로 팔 절 두드려라 열릴 것이라는 그것만 자꾸 믿고 구하는 것은 어, 자칫 비양심적인 미신적인 주술적인 믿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렇게 믿는다 그러고 막 주시옵소서 하다 보면 법도 없고 뭣도 없고 나중에는 환상이 어떤 귀신이 역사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항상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낮아지고 겸손하면 아무것도 안 구했는데 이상하게요? 좋은 소식을 듣고 좋은 일을 만나고 그렇게 돼요. 기도 안 했어요. 그만큼. 있어야 할 걸 아시는 하나님이 그때 풀어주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기도는 뭐다? 결국은 회개다. 이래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나면 어, 하나님께서 적절한 시간이 되셔서 그걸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안 풀릴 때까지는 계속 뭐 회개하고 있어야지. 아브라함이 후손이 가나안 땅에서 축복을 받으리라 사백 년이 너무 지나고 난 뒤에 응답을 받았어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하실 때 예수님이 역사하실 때도 그랬어요. 조금 있다가 역사하실 것도 아직은 아니다 이래요. 근데 시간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적 시간이. 그거 외에는 기도하면 응답을 받아야 돼요, 원래. 좀 늦어지는 수도 있고 가까워질 수도 있고 좀 다르게 양상이 있을 수도 있으나 응답은 무조건 받아야 되는데 그 응답을 받음에 대한 가림대가 뭔가 하면 죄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치 않는 또는 하나님이 명하신 계율대로 살지 않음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응답이 안 되죠. 늦은 게 아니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 하면은. 그래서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계명을 지키는 것, 이건요 사십 일 금식하고 내려와서 사기치고 생활하고 이거보다 백 배 낫습니다. 기도를 안 했는데 바로 살고 바로 희생하고 생활 자체를 하나님의 규례대로 살려고 하는 생활 패턴을 아예 바꾸고, 아니, 기도 안 했습니다. 가령 술 장사하는 거 문 내리고 과일 장사를 하고 기도 생활 못 했다. 바빠서. 좋습니다. 그 사람하고 아, 뭐 공직 생활하면서 반듯하게 하는데 어, 기도 생활한다. 잘 하는 거죠. 그런데 기도 생활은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생활 자체가 믿음으로 생활하는 모양새가 아니다. 어느 쪽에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게 하는 것조차도 삶의 패턴을 바꾸어 나가는 용기와 그런 성격을 교정하려고 하는 작업인지도 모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 원래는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 아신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을. 그러니까 잘 안 풀린다고 할 때는 하나님이 간섭이 없다 이 말이 아니고 내가 그것을 그냥 그런 사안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내가 내 죄와 내가 삶의 패턴에 주의 계명대로 살지 못한 이런 생활 문제 때문에 막혀 있는 것이지 그것을 걷어내는 거예요. 통로가 이래 있는데 물을 받아야 되는데 물 좀 주시오. 물 좀, 물 있어야 할 줄 알지. 너희 집에 물이 돌아가야 돼. 지금 수도가 막혔단 말이야. 큰 파이프에 지금 막혀. 그걸 뚫어라. 주시오 안 해도 뚫면, 뚫리면 물이 들어오죠. 많이 뚫리면, 잘 뚫리면 더 잘 들어오겠죠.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시옵소서 할 때마다 묵상을 먼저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나의 약점, 나의 죄, 나의 불의함, 나의 연약함, 나의 교만함, 나의 실수 용서해 주시옵소서. 덜렁대나 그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아뢰고 하다 보면 정말 도덕적 양심이 일어나서 회개하고 반성하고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 하나님, 사실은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고 이제 의뢰하면 그럼 하나님 또 덜렁 줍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자, 있어보자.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서 어, 하나님 생각이 짧아서가 아니라 우리 사람은 또 어른들께서도 덜렁 주지는 않잖아요. 또 사리를 잘 분별해서 이렇게 또 협조를 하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른과 달리 섭리가 이 복잡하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이것을 잘 조화롭게 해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시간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카이로스, 즉 하나님의 그런 기회들을 잘 찾아서 응답해 주시는데 결코 늦게 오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늦다 싶은데 굉장히 빨리 옵니다. 응답을 받을 때는. 그러니까 그런 시간 의식이 우리가 안 돼서 그랬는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늘 도와주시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삶의 존재적 가치를 잘 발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생활에 너무 주눅들거나 힘들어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토록 하나님 아버지시고 저녁에 해가 지도 내일 아침에는 태양이 분명히 뜬다는 것을 우리가 믿, 믿듯이 우리 마음이 경계해 있고 잘못되어 있고 허물로 어두워져 있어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회개하고 겸손하게만 되면 또 무엇이 있어야 할 것을 알고 또 기도하게 돼요. 그러니까 항상 회개 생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기도 응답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해서 그런 정신적, 그런 영적인 기도 응답의 요건을 매일같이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은총의 날들을 만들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